않다는 얘기야, 말띠들이.
네.
너무 달렸어. 그래서 밑에 말발굽이 어떻게?
다 달았어요.
달아서 자, 돌도 박히고 말은 말발굽이 없으면 못 달려.
네. 그쵸.
지금 하반, 말띠 하반기 운세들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계셨죠?
<laughs> 네, 잘 있었습니다.
네.
이번엔 말띠, 말띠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 말띠?
네네. 그럼 이제 말띠 하반기 운세 들어가기 전에 이 말띠분들이 살아온 인생이나 성향 이런 걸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말띠.
네네.
나도 말 좋아해. 네 발 달리고 백말, 흑마, 조롱말, 당나귀말, 색깔별로 천차만별, 경주마.
네. 그쵸. 종류가 많죠.
뭐 산에 올라가면 어떻게? 꽃비 풀림 망하지. 그게 말과잖아.
네. <laughs> 맞죠.
그 말띠들이 굉장히 이렇게 보면 성격이 강직하고 강해.
네. 아, 네네.
그리고 누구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아.
아, 그쵸.
요게 말이야.
말을 안 듣는군요.
얼마나 말 꼬랑지 봐봐. 얼마나 윤기가 잘 흘러. 잘 먹는 <laughs> 말들은 윤기도 흐르고, 그러니까 말은 자기 성향이 독립된 공간 체제에서 혼자 항상 잠을 자도 새끼하고도 같이 못 있어.
네, 그쵸. 네. 어,
말은 봐봐, 마구간에 오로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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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밖에는 못 들어가는 게 말의 성향이야.
네. 그쵸. 그쵸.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흰 거 검은 말이 한 울타리 안에 있으면 죽겠지.
네.
둘 중에 하나. 내 색깔이 더 강해.
싸우겠죠.
흰 게 더 좋아. 까불지 마. 그 말은 서로가 융화를 이룰 수 없어.
아, 네.
아주 굉장히 어, 말들 보면 어, 강직해.
자존심이 세군요.
고지식하고 강직하고 지멋에 그 지 발에 쥐가 걸려갖고 달리다가 넘어져.
네네. 네.
이게 말이야.
아, 네네.
말이 굉장히 보면 어, 온순한 동물이기도 하지만 말은 육식을 안 하잖아.
네. 그쵸. 주식이죠.
초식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 가지고 있는 성향은 굉장히 예뻐.
아, 네네.
사람이. 성향은 예쁘지만 이게 말은 누구의 말도 안 듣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 자기 고집이 대단하고 누구하고도 말을 안 들어.
아, 네네.
누구의 도움 받는 것도 싫어해.
아, 돈 받는 것까지도요?
그치?
네네.
왜? 말은 봐봐, 넓은 들판에 무리를 같이 달리지만 지만 자기만 달리면 돼.
네. <laughs> 그쵸.
옆도 옆도 안 보는 게 말이야.
그쵸.
그러니 혼자서 달려가니 그 인생 역정이 어떨 것 같아?
네. 힘들요.
말은 옆에 있는 사람의 말을 안 들어.
네.
사람의 말을 안 듣는 게 말띠들의 성향이야. 그러니 조금 좋은 얘기를 해주면 귀가 솔깃해.
음, 네.
근데 자기한테 요만큼이라도 나쁜 말을 하면 뒷발로 차. 이게 말의 성향이야.
음, 네네.
그런 말띠의 성향을 가진 사람이 과연 말이 말새끼 보피라는 거 봤어?
아니죠.
못 봤지?
네.
자, 그런 말띠의 성향을 지닌 분들은 오로지 독립체제.
아, 독립체제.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옆에 있는 말한테도 관심 없어.
네.
같이 있어도. 그러니까 말띠는 쉽게 말하면 누구와도 한 공간에서 합이 안 돼.
음, 네. 음,
말띠 성향이 그래.
네.
그러니까 오로지 내가 대빵이야. 범띠보다가 범띠는 그래도 새끼를 보가를 갖고 가지만 말 같은 경우는 새끼도 안 보살펴.
그쵸.
근데 이 마음은 굉장히 이쁜 게 많아.
아, 마음은요? 네.
마음은 예쁜 인간이 많단 얘기야.
네.
자기만 마음이 예뻐. 남의 걸 안 들어. 그러다 보니까 인, 살아온 인생이 얼마나 순탄했겠어?
아, 네. 순화하지 않았겠죠.
그 뜻이야.
아, 네네.
앞만 보고 뛰어.
그쵸.
말이 옆으로 뛰고 뒤로 뒷걸음질하는 건 없어.
그쵸.
계속 달려. 달리기만 <laughs> 해. 바다를 달리든 초원을 달리든 달리기만 하다 보니까 어떡해. 그치만 말띠들 하반기 운세 어떻게 보면 너무 달리려 하지 마.
네.
달리다 보면 가지고 있는 꼬랑지가 싹둑 날라가.
넘어지나요? 네네. 아, 꼬리가 잘리는군요.
기대기 날라가.
아,
말발굽 장착을 해야 되는 게 말띠야 지금.
네.
올해 말띠 하반기 운세들은 <clears throat> 내 발에 가지고 있는 돈이 있다.
네. 네.
그냥 건들지 마.
아, 건들면 안 되는군요.
통장에 그냥 넣어놓고 뭘도 하지 마.
네. 음, 네네.
자, 이게 좋지 않다는 얘기야 말띠들이.
네.
너무 달렸어. 그래서 밑에 말발굽이 어떻게?
다 달았어요.
달아서 자, 돌도 박히고 말은 말발굽이 없으면 못 달려.
네. 그쵸.
지금 하반, 말띠 하반기 운세들은 말발굽을 갈아 끼우는 게 하반기야. 왜?
음, 네.
내년을 위해서.
재정비군요.
그치.
네.
재정비를 해야 되는 말띠들이 갈아 끼지도 않는 상태에서 계속 달리면 무슨 건물 같은 걸 있으면 날려야 돼.
네. 아, 네.
날아가야 돼. 자, 사람을 만나도 내 말발굽, 다른 말발굽까지 가지고 가.
네.
하반기에 말띠들이.
네.
내 주머니에 가지고 있는 거 풀지도 말고 뭐 투자도 하지 말고 다 사람이 들어오지만 어떻게 보면 너무 좀 안 좋은 얘기가 나갈 수 있어.
네. 네.
요게 말띠야 지금.
아, 네.
말띠는 지금까지 어, 작년까지는 좀 좋았는데 너무 자기 머리 믿지 말고 옆에 조언을 해주면 그 조언을 조금 귀를 열고 들어주면 오히려 내 재산이 사람이 축이 안 나.
네. 네. 네.
사람의 말을 좀 들어. 자기 고집에 가다가 돈 털어먹지 말고.
아, <laughs> 네.
재산 축나 말띠 하반기에 돈이 나가고 잘못하면 간제까지 치는 게 말띠의 운세야.
네. 음, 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너무 이제 작년까지도 말띠들은 좋았을 거고 초반에도 조금 좋으면서 자, 하반기로 갈수록 말발굽이 계속 닳게 되면 못 걸어.
네.
못 뛰어.
그쵸, 못 걸죠.
그게 지금 하반기 말띠 운세야.
너무 달려서요.
그렇지.
네.
지금까지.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는 과히 좋은 게 미안하지만 너무 이렇게 다 그렇지는 않겠지.
네. 네.
좋은 거보다는 그냥 내 자리를 지키는 거가 가장 좋은 운이야.
아, 네. 음, 네.
투자도 금물, 사람 사귀는 것도 조심. 하반기에 내년 초반이든 뭐 어찌 됐든.
네.
그러고 뭐 적금이 있으면 그조차도 더 불입하지도 말고 그냥 지금 수준 그대로 지켜가고.
네.
사람은 뭐든 워워하는 시기가 있어.
네네.
숨을 쉬고 가야 되는 시기.
그쵸.
너무 달렸기 때문에 말띠 하반기 운세는 그냥 어휴 씨발 내가 뭐지? 이래.
네.
그러니까 너무 안 된다고 자책하지 말고 또 이게 왜 안 될까요? 자책하지 마. 안 될까요? 소리 할 때가 가장 말띠들은 좋은 시기야.
음, 네.
왜? 뒤로 갈수록 말들은 봄에 많이 뛰겠지.
네. 그쵸.
근데 가을에는 누가 먹을 걸 줘야 돼.
그쵸.
자기 우리 안에 갇혀서 문을 열고 나오려고 하지만 나올 수가 없어.
음, 네.
이게 하반기 말띠 운세의 운이야. 나쁜 말 해주기가 조금 그래.
아, 네.
그래서 내 주머니 가진 거 투자도 말고 친구한테 빌려주지도 말고 그러고 멀리 나가겠다는 해외여행을 가겠다는 마음도 버려.
네.
잘못하면 빵 나쁜 사람 꼬임에 넘어간다는 얘기야.
음,
도, 내 주머니 돈 나가는 형국이 말띠.
네.
조심하시라고. 말띠들 다 그러진 않아.
네네. 그쵸.
그 띠별로 월별로 달라.
다르죠.
대체적으로 포괄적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조금 조심을 하라는 게 말띠 운세니까 내 주머니 있는 거 지키시고 너의 말에 귀 좀 닫고 어차피 듣진 않아 말이.
<laughs>
어, 살아온 인생 역정만큼 지금은 조금 내년을 위해서 준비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말띠들.
네. 그쵸.
좋은 게 크게 좋아 보이지는 않아. 그냥 평의 수준.
아, 평이요.
내 주머니 걸 지켜라.
네.
투자도 금물, 뭐도 금물. 지키는 게 말띠 하반기 운세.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띠운세로만 보다 보니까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생년월일이나 이제 직접 저, 찾아오시거나 전화 점사를 보시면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